오?
여성분이다.
셀럽이다.
여성분이네.
셀럽이다.
예쁘신 우리 선생님.
그때 인연이 돼서, 예.
여기를 많이 알리고 싶어요.
원래 딤섬 좋아하는데.
네.
아, 정말 한번 오세요. 네.
아, 여기 정말 잘해요, 딤섬.
근데 선우용여 선생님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진짜 조선의 어머니야.
근데 진짜 안 늙으셔. 나 아나운서 때 봤던 얼굴 그대로.
왜 그래?
선생님.
지선
지선 언니도 너무 좋으시지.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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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광대 올라간 거 봐. 얘 지선이다. 얘도 지선이야.
그러니까.
얘는 정지선이, 너는 김지선이.
반갑구만.
이제 어떻게 일단 미스 때문에 다르잖아.
자리를 모실까요? 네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이거 아유, 이거 대표님이 다 갖다 주시고 thank you. 야, 여봐라 이렇게 서비스 대표가 한다. 얘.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좀 앉으세요.
내 건 없어?
감사합니다. 좀 앉으세요.
내 건 없어? 내 건.
아, 셰프님 거요? 아, 네.
기본적으로 내 것도. 와! 진짜 안 주더라고요.
아, 잘 챙겨 드셔서.
아니, 야,
제가 이런 싸움이다.
뒤끝이 있어.
뒤끝 있네.
아니야.
것 같아요. 아니야, 안 그래요, 언니?
아니야. 왜냐면 지금 이게 안 가져오는 이유가 있더라고, 지금 보니까.
왜요?
둘이서 각방을 7년째 지금 쓰고 있대. 너 어떻게 생각하니?
와, 왜?
진짜로.
진짜? 네. 거짓말하냐?
결혼한 지 11년 되셨는데.
네.
각방 쓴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7년?
한 6, 7년 정도 됐습니다.
왜 그래?
근데 잠을 제가 조금 예민한 편이고.
아니, 근데
너무 예민하고.
술 먹고 늦게 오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아, 무슨 소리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그냥 자는 습관이 달라가지고.
그래도 그렇지. 야, 문제 있다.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이거는 그럴 바에는 안 사는 게 낫지.
진짜 문제 있어요. 맞아.
사랑꾼이시네.
아니. 난 정말로.
그러니까.
왜냐면 나는 글쎄 모르겠어. 그거는 나는.
결혼한 지 몇 년 만에 각방을 쓴 거야?
3년인가? 3년인가 4년.
이게 문제야.
와, 그럼 진짜 너무 이른 거 아니에요?
그냥 근데 육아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떨어져 지내면서.
따로 이렇게.
네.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 보면 각방 쓰는 부부들이 많아요.
너무 좋은데?
네.
무조건 이 집이 방을 많이 해줘서 그래. 방을 많이 해줘서. 이사 가시오.
본인 먼저 이사 가세요. 본인 먼저.
우리는 한 칸밖에 없으니까.
하기야.
우리는 이 한 이불에 개요 고양이 다 들어왔어요. 다 들어와자.
그럴 텐데.
둘이서 대화는 언제 하냐?
그러니까.
대화를 잘 안 해요.
대화 안 하면 어떻게? 그러면 이거 무슨 사업 파트너야?
일적인 대화는 자주 하는데 그런 집안일이나 저희 사적인 대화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럼 남이지 우리 부부요?
그러면은 사랑해 한 지가 얼마나 됐어?
한두 번밖에 안 하는.
사랑해.
기억이 없는데.
기억이 없어요.
저는 기억납니다. 저는 기억납니다. 카톡으로 술 취했을 때 저한테 사랑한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
술 취했을 때는
그래, 본인이 보내놓고서
제가 막 왜 늦게 오냐 뭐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막 사랑한다고 그때는 합니다.
진짜네? 사랑해.
사랑해가 많네.
네. 아니 남편분이 그냥 그만 먹어를 엄청 얘기를 많이 하네.
네, 이제 너무 너무 늦으니까 죄책감에 그냥 사랑해
아, 죄책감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때우는 거네. 그 말로.
말로 때우는 거지.
말로 때우는 거네. 지금 혹시 그러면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불만이 좀 있으신 거예요?
갑자기 밥 먹으러 왔다가 상담이 진행이 되네요.
결혼지옥이네.
네.
모임한다고 술 먹는다고 늦게 들어오니까 아들도 얼굴을 엄마 얼굴을 못 봅니다.
인맥 쌓기. 인맥 쌓기.
그것도 중요해요. 인맥 쌓기도요.
인맥 쌓기를 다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껏 하는 건 괜찮은데
네.
사람의 가정생활이라는 거는 남편도 포기할 때가 있지만 아내도 포기할 때가 있어야 돼. 왜 내 위주로만 살면 안 돼.
어제도 새벽 2시에 들어왔습니다.
어제도 새벽 2시.
안 돼.
신났다, 신났어.
어제도 새벽 2시에 들어왔습니다. 술 먹고.
아니 저게 자꾸 이럴 게 아니라.
<laughs> 아, 이때 일러서.
이럴 때는 약간 두둔도 좀 해주고 그래야지.
그리고 왜냐면 네가 여자가 돈 번다고 잘난 척하면 안 돼. 나는 얘한테도 그렇고 박미선이한테도 늘 얘기가 뭐냐면 니네들이 돈 벌수록 더
네.
아이고.
남편한테 기죽어 살아라 그래. 위세 떨면 안 돼.
좋댄다, 남편.
저도 불만이지만 아들도 이제 무슨 날이나 특별한 날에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물어봐도 가장 갖고 싶어하는 게 가족끼리 여행 가는 거예요. 가족끼리 밥 먹는 거예요. 이게 소원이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엄마랑도 같이 이렇게 하고 싶은데
엄마가 너무 바쁘니까.
당연하지.
그래서 좀 외로움을 좀 탑니다.
야, 이제 말도 못해도 화가 났어 나.
엄마가 좀 화가 많이
왜냐면
들어.
네.
내가 남편을 딱 보니까 너 계속 이러다가 너 큰일 난다.
왜요? 저는 그냥
이 정시 여자들이 좀 약간 욕심이 많아. 남자보다. 내가 알아.
잘못 모셨네.
엄마도 정씨시죠?
그러시죠?
원래 엄마 분명히 뭐였더라?
정용래.
선우용여 선생님이 아니었어요?
성함이 분명히시래요.
정용리는 너무 낯설다.
근데 여자들이 남자보다 세. 근데 나는 우리 엄마 쪽을 닮았나 봐, 이 씨를. 그러니까 너는 뭐야? 주방에서 음식 맛있게 하는 게 네가 할 일 있잖아. 그지?
너무 남편 편만 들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약간 옛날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옛날 사람.
정지선하고 안 맞는다.
안 맞네.
그래서 약간 옛날 마인드인 것 같아요. 옛날 시대 마인드. 요즘은 안 그렇죠.
본인이 모셔놓고 옛날 마인드.
<laughs> 저렇게 얘기하실 줄 몰랐죠.